네, 3월 24일 오후 5시 46분입니다. 제가 오늘 오후 방송이 좀 늦었는데요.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자동차를 살 때 비트코인으로 결제를 할 수 있다 이렇게 트윗에 올렸습니다. 이 뉴스가 오후에 나오면서 디지털 자산 시장에 미칠 영향들을 제가 좀 고민을 해봤는데 2월 달에 그 머스크가 15억 달러 테슬라에서 비트코인을 샀다고 했을 때만큼 사실 좀 영향을 줄 수 있는 뉴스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생각했던 그 위험관리 모드라고 하는 생각을 좀 철회를 하고요. 이 상황이 디지털 자산 시장 전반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좀 고민을 해본 다음에 내일 아침 방송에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우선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나와 있는 저희가 이제 보도한 뉴스들 가지고 또 과거에 분석했던 뉴스들 가지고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일단 테슬라가 비트코인 결제를 하겠다고 얘기를 했어요. 올해 말에는 해외에서는, 그러니까 미국 밖에 소비자들은 비트코인으로 투자를 할 수 있다. 자동차를 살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관련된 결제 procedure도 어느 정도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일론 머스크도 트위터에다가 관련 사실을 얘기를 했고요. 더 조금 놀라운 것은 비트코인 노드를 직접 운영하고 있다 이런 얘기도 했고, 테슬라에서 결제된 비트코인은 법정화폐로 환전하지 않고 비트코인으로 그대로 남아있게 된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사실들로 비추어 보면 테슬라가 원래 그 비트코인 투자를 할 때 생각했던 결제로 나아가는 방향까지도 미리 생각을 하고 움직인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지금 이제 하나하나 구현되고 있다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지난달에 썼던 분석 기사를 저희 블록미디어 홈페이지에 다시 올려놨습니다. 그 기사를 좀 찬찬히 보시면 그때 비트코인 투자에서 과연 노림수가 뭐냐라고 했을 때에 보시면 단순히 투자가 아니고 뭐 달러를 대체하는, 그러니까 뭐 머스크가 그랬잖아요. 달러보다 덜 그 엉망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샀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런 투자 목적 외에도 이런 식으로 결제와 연결해서 테슬라를 뭔가 다른 형태로 만들려고 하는 노림수까지 있다는 거죠. 법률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가까운 미래에 테슬라 제품 결제 비트코인을 쓰도록 하겠다라고 이제 이미 선언을 했고, 그게 이제 오늘 트위터나 이런 걸 통해서 공식화가 된 겁니다. 투자 목적으로 산 게 아니라 제품 판매를 위해서도 비트코인을 적극적으로 쓰겠다라고 얘기를 한 것이 이제 실현이 되는 거죠. 여기에다가 이제 노드 운영 얘기도 나오고, 이런 식으로 받은 비트코인은 테슬라 안에서 법정화폐로 바꾸지 않겠다라는 얘기까지 했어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돈처럼 여기겠다고 선언을 한 거죠. 이런 부분들은 사실 얼마 전에 그 제롬 파월 의장이 비트코인은 달러하고 경쟁하는 게 아니고 가치도 없어 라고 하는 얘기하고 정면으로 충돌하죠. 달러가 아니고 금과 경쟁할 거야 이런 얘기를 한 지 이틀 만에 일론 머스크가 무슨 소리야, 비트코인은 돈이야, 우리 입장에서는 우리 자동차 판매 대금 BTC로 받을 거고 그거는 굳이 법정화폐인 달러로 안 바꿀 거야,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죠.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 디지털 자산에 대한 정의 자체를 바꾸는 거기 때문에 전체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런 거를 좀 면밀히 고민을 해봐야 되는 상황이 된 거고요. 아직 이 뉴스는 미국 시장에서 이제 반영이 되려면 조금 있어야겠죠. 그런 것 때문에 이후에 미국 시장에서의 반응까지 살펴본 다음에 내일 아침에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지난번에 테슬라가 비트코인을 샀다고 했을 때에 분석 기사로 이런 걸 쓴 적이 있어요. 저희 강주현 기자가 테슬라는 하나의 자동차지만 거대한 컴퓨터잖아요. 그 컴퓨터가 블록체인 노드가 되는 게 아니야? 이런 분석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그런 걸 테스트하는 영상도 있었습니다. 그런 영상과 함께 실제 주행 중에 이 노드 기능을 할 수 있느냐? 뭐 그럴 수는 없어요. 지금 컴퓨터 용량상으로는. 그런데 테슬라가 지금 뭐라고 얘기했냐면 자기가 오픈소스를 이용해서 노드 역할을 하고 있다고 했기 때문에 상황 전개에 따라서는 뭐든지 상상할 수 있는 상태가 된 거죠. 컴퓨터 용량이 충분해지면 테슬라에 장착된 컴퓨터 용량이 충분하면 노드가 되지 말라는 법이 없잖아요. 그리고 테슬라 자동차와 자동차를 연결하는 어떤 네트워크를 구상할 수도 있는 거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얼마든지 상상력을 자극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뉴스가 디지털 자산 시장에 근본적인 영향을 줄 수가 있어서 조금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원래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에는 그레이스케일 얘기도 있는데 이건 이제 ETF 관련된 부분이거든요. 그 얘기를 마저 조금 하고 마무리를 해볼게요. 이 뉴스가 오후에 나오기도 했고 이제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나 이런 거를 조금 더 이제 지켜볼 필요가 있어서 솔직히 개인적으로 조금 흥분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ETF에 대한 얘기를 좀 하면서 이게 디지털 자산 시장 전체에 감독하는 거하고 관련해서도 영향이 있다는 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이 SEC의 공무원이 됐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테슬라 같은 자동차 회사가 비트코인으로 결제를 한다고 하고 또 금하고 대결을 벌인다고 하고 이런 상태인데 뭐 가격 변동성이 큰 거, 정보가 투명하지 않은 거 이런 이유로 ETF를 허용하지 않는다면 명분이 약하죠. 투자자를 보호해야 된다라고 하는 명분 하나 있는데 이미 테슬라는 결제까지 하겠다고 하는 판에 SEC 입장에서는 곤혹스러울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레이스케일의 CEO가 ETF를 정책당국이 받아들이기 힘들다 그런 것 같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ETF가 자기네들의 펀드 상품, 경쟁 상품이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역학관계가 있는 거고, 또 하나는 지금 미국 시장에서는 비트코인보다 훨씬 복잡한 ETF도 있어요. 제가 지금 실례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GRN 코드로 GRN 코드를 넣으시면 나오는 이 ETF는 탄소 배출권을 가지고 만든 ETF예요. 탄소 배출권은 여러분 아시잖아요. 개념이 뭔지는. 근데 탄소 배출권 가격을 어떻게 측정합니까? 이거의 valuation을 어떻게 해요? 그런데도 이런 ETF가 있어요. 그런 것처럼 비트코인 ETF보다 훨씬 복잡한 ETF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뭐 투자자 보호라든지 이런 명분을 가지고 계속 ETF를 막기가 어렵죠. 그리고 월가 입장에서는 이 ETF를 운용하고 싶어하는 기관이 많아요. 그리고 JP모건이나 골드만삭스나 이런 데는 수탁기관 같은 역할을 하고 싶어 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먹거리라는 거예요. 새로운 먹거리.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ETF는 시장 접근성을 끌어올리는 그런 상품이죠. 그러니까 지금 머스크가 계속 그 시장에 충격을 주고 뭔가 영향을 미치는 것이 이미 화폐라고 선언한 기업이 있는 마당에 SEC 입장에서 굉장히 곤혹스러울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일론 머스크의 뉴스, 그 비트코인을 결제에 도입하겠다, 과감하게 이제 이런 얘기들이 우리 시장에, 디지털 자산 시장에 이제 상당한 영향을 줄 건데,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는 오늘 밤 이제 미국 시장 상황도 보고 그 다음에 내일 아침에 좀 차분하게 정리된 걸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블록미디어의 JJ였습니다. 지금 시간이 오후 5시 54분입니다.